요리연구가 빅마마 이혜정이 영수증 프로그램에 3년 반 만에 다시 출연한다. 2018년 3월 KBS 김생민의 영수증에 출연했던 이혜정은 돈은 써야 들어온다, 쓰는 자에게 복이 있다 등의 어록을 탄생시키며 소비의 신으로 등극했던 바. 그릇 세트 구매에 52만원, 친구 생일 축하를 위해 38만원의 식사비를 지출하는 등 거액의 소비를 자주 했던 이혜정은 3일 KBS 조이 국민영수증에 출연할 예정이다. 이혜정은 그때는 제가 시건방에 오염된 시기였다라며 후회의 기색을 내비친 뒤 이제는 돈을 쓸 때 생각을 한다. 조금씩 인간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근황을 전했다. 이혜정은 돈 관리에 대한 질문을 받자 요리연구가로서 첫 수업료를 받고 남편한테 가져다 줬더니 생전 안 하던 물도 떠주고 청소도 도와주더라며 그 재미에 남편에게 수입을 다 줬는데 15년 후 만든 제 통장이 제 이름으로 바뀐 것 외에는 1원도 남아있지 않았다고 고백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혜정은 돈을 빌려줘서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라며 회수율 0%임을 털어놓기도 했다. 이혜정은 요리연구가가 된 계기에 대해 2018년 MBC 사람이 좋다에서 남편과 다투는 도중 남편이 저한테 내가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냐고 하더라. 그때 제가 저를 돌아보니 많은 분이 저에게 요리와 음식을 가르쳐달라고 하고 있었다라며 그날의 성찰 후 본격적인 요리연구가의 길을 걸었다고 밝힌 바 있다. 이혜정은 당시 나의 이름, 나의 자존감을 잊고 살았다가 첫날 첫 요리 수업에서 학생들이 저에게 선생님이시구나 하고 인사할 때 천지를 다 얻은 듯 했다고 벅찬 감정을 들려주기도 했다.